안녕하세요. 홍채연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신주가 자연적인 상징 아래에 인간적인 상징도 지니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좀 맥락을 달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시간에 이 신주 때문에 조선시대에 사형을 받은 사건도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니, 도대체 이 신주라는 게 뭐길래 이렇게 사형까지 불러일으키는 물건이 된 걸까요? 본래 신주가 가지고 있던 상징성에 당시 사람들의 행동이 더해져 점점 더 중요한 물건이 된 걸 겁니다. 물론 이 사건을 면밀히 들여다보면 이 사건은 천주교라는 새로운 학문과 기존에 있던 유학의 충돌 때문에 벌어진 사건으로 사형 선고가 꼭 이 신주 때문만이라고는 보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사건의 시발점이 되었던 게 신주였다는 거, 그리고 이들을 처형했던 이유가 신주를 불태운 데 있었다는 건 어, 당시 신주가 얼마나 중요하게 여겨졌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을 여러분이 찾아보면 어, 신주는 부모님인데 신주를 불태운 건 부모님을 불태운 거다. 그러니 이들을 일벌백계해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대목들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신주가 정말 부모님과 같이 모셔지고 여겨지기까지 실제로 조선시대에 어떤 취급을 받았는지를 도암이재라는 학자의 글을 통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왜 도암이재일까요? 작년에 제가 찍은 영상에서 도암이재라는 학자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면 제가 도암이재를 중심으로 신주 이슈를 살펴보는 건 이 이재라는 학자가 율곡 이이의 전집을 편찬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 신주랑 전집이랑 무슨 상관이야? 율곡 이이의 학설은 많은 학자들한테 영향을 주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의 생각은 조선시대 학자들의 생각을 대변한다고 할 수 있죠. 도암 이재는 이렇게 다른 학자들의 생각을 대변하는 율곡 이이가 쓴 글을 모두 한데 모아서 정리하고 보충하며 지금의 율곡 전집으로 편집한 사람이에요.
그 때문에 이재가 율곡 이이에게 직접 배우진 않았지만 그의 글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율곡 이이의 사상을 따르게 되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율곡 이이가 예에 대해 쓴 글이 많지 않은 대신에 그의 사상을 이은 이재의 글을 통해서 당대 사람들이 신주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죠. 어, 또 하나의 이유는 이재가 율곡 이이의 생각만을 따른 건 아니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하니 좀 아이러니하죠. 말을 좀 바꿔볼게요. 이이는 십육 세기의 학자고요. 이재는 십팔 세기의 학자입니다. 세대 차이가 좀 있는데요. 그만큼 후대 학자인 이재에게는 그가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많았습니다. 율곡 이이를 이은 학자인 사계 김장생이나 우암 송시열 등의 학자가 연구한 예학에 대한 자료를 충분히 접할 수 있었던 데다가 율곡의 설을 따른 학자에만 한정하지 않고 퇴계 이황을 이은 학자들의 설도 자연스럽게 접하게 되면서 식견을 좀 넓힐 수가 있었죠. 어, 도암 이재가 살았던 시대, 십팔 세기가 전반적으로 그런 편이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식견을 가질 수 있었던 도암 이재는요, 어, 예학 분야에 있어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견해를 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독창적인 견해를 지니게 된 유-, 도암 이재는 이제 사례편람이라는 책을 편찬하기까지 이르는데요. 이 사례편람을 보면 십팔 세기 당대 학자들이 고민했던 문제, 그리고 그 문제에 대한 도암 이재만의 견해가, 어, 경전이나 앞서 선배들의 견해를 참고해서, 어, 정리되어 실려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후배 학자들에게 그대로 전해졌고, 이 이후에 십팔 세기 이후에 집안 예절의 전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보면 도암 이재는 율곡 이이의 사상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예학을 펼친 인물이었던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 이 신주에 대한 독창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었고, 그것을 보면 우리가 왜 신주를 부모님까지 여기게 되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도암 이재라는 학자를 선택한 겁니다. 자, 이러한 이유로 도암 이재 주변에서 일어난 신주에 대한 문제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앞의 강의에서 신주의 이름을 쓰는 것에 대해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름을 적는 것은 이 장대한 자연의 보편성 속에서 어쩌면 개인의 특수성을 부여하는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신주의 이름을 적는, 어, 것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신주의 이름을 적는 순간 이 신주로 조상신이 빙의한다고 믿었던 당시 학자들은 도대체 언제 신주의 이름을 써 넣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쉽게 정하지를 못했습니다. 어, 사소한 문제이지만 무덤 구덩이에 관을 묻고 흙으로 구덩이를 메우고 난 이후에 신주의 이름을 써야 하는지, 혹은 동시에 진행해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기도 했죠. 여기에 대해 이재의 설이 참 재밌습니다. 이재의 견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살펴보건대 신주 쓰기를 흙을 채운 뒤에 하는 것이야, 어, 그렇게 하는 것은 글의 흐름이 그러할 뿐이지 반드시 흙을 채우기를 기다린, 기다린 뒤에 하는 것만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몸이 둠석으로 돌아가면 신혼이 갑자기 떠돌게 돼서 머무를 곳이 없으니 진실로 속히 신주를 써서 의지할 곳에 있게 해야 한다. 아래 글에 보면 자재들을 남겨서 흙을 메우는 것을 살펴보게 하는 것으로서 이러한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런 논의가 왜 일어나냐면요. 당시 교과서와 같았던 주자가례에 보면 글의 순서가 흙을 채운다, 그 다음에 신주를 쓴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글을 보는 사람이면 아, 흙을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신주를 쓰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죠. 도암 이재가 바로 이런 걸 경계하는 거예요. 흙이 다 채워지기를 기다리고 그 다음에 신주를 쓰는 게 아니라 이게 동시에 진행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왜요? 흙을 채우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는데요? 네, 조선시대 많은 학자들 중에서 특히 도암 이재는요, 이 혼이 머물러 있을 곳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강력하게 지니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건 다른 학자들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하는 부분인데요. 비록 숨은 끊어졌지만 이 시신이 있을 땐 혼이 이 시신에 어느 정도는 의탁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완전하지는 않더라도 말이죠. 그러다 몸이 땅속에 묻히기 시작하면 이제 정말 혼은 머무를 곳이 없어서 떠돌아다니게 되는 겁니다.
어, 의탁할 곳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마침내 길을 잃든 자신이 있어야 할 곳, 곳을 잃어버릴 수 있으니 재빠르게 신주를 써서 혼이 의지할 곳을 마련해줘야 되는 겁니다. 제이의 육신을 어서 부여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걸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 정말 이렇게 급하게 신주를 써야 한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신주의 이름을 써서 혼을 빙의시킨 후에는 정말 그곳에 부모님의 혼이 있는 것처럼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기 시작합니다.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 연인에서는요, 한 이 화쯤 됐던 것 같은데 사람들이 청나라의 군사를 피해 피난을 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매우 다급한 장면인데요. 거기에서 보면 재미있게도 이 신주를 넣는 신주독이 있는데 이것을 보자기에 꽁꽁 싸서 소중히 챙기는 장면이 나와요. 조선시대에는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이 신주를 이렇게 싸가지고 다녀야 하거나 혹은 정말 불가피하면 뒷마당에 묻어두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다니거나 묻어두면 과정에서 잃어버리는 경우도 많았을 거고 훼손되는 경우도 많았을 겁니다. 전쟁이 아니더라도 신주가 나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썩거나 벌레를 먹어 훼손되는 경우가 많았죠. 여러분이라면 이 신주가 훼손되었을 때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라면 어, 부모님께 마치 새 집을 마련해드리듯이 새로운 신주를 다시 마련해드릴 겁니다. 아니면 좀 고치더라도요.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어, 조선시대에는 이 상황에서 저처럼 새로운 신주를 마련해주는 게 좋겠다고 말한 성우 이익가 같은 학자도 있고요. 도암 이재처럼 기존에 사용하던 걸 그대로 사용해야 한다고 말하는 학자도 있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의견이 나뉠까요? 도암 이재는 어, 도대체 신주를 어떻게 생각했길래 훼손된 신주를 그대로 사용하게 한 걸까요? 도암 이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 질문하신 예 의문점은 실제로 매우 난처한 문제입니다. 아, 아마도 어, 도암 이재에게 그 도암 이재가 아는 사람이 어, 우리 집 신주가 이렇게 상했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은 것 같아요.
어, 제 소견으로 말씀드리자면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는 신주 전체가 타서 없어진 것이라 진실로 다시 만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질문하신 이 경우는 비록 벌레가 먹어 상했더라도 신주의 몸체는 예전과 다름이 없습니다. 어, 여기에는 신의 기운이 깃들어 있으니 어찌 함부로 새로 만들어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새로운 신주를 만드는 것이 어려운 일임을 알았으니 예전 신주를 처리하는 방법은 논할 거리가 아닙니다. 바라건대 다시 널리 물어서 잘 처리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 글을 보면 도화미제는 벌레 먹어 상해도 신주 몸체는 멀쩡하다. 그 몸체에는 신의 기운이 깃들어 있는데 어떻게 새로 만들어서 쉽게 바꿀 수 있겠는가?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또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옛 신주가 비록 불행하게도 재난을 만나 형체가 훼손되고 더럽혀졌더라도 빙의한 것이 사라지지 않았다면 진실로 쓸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다행히도 심하게 훼손되거나 더럽혀진 것이 아니라면 또 말할 나위가 있겠습니까? 새로운 신주를 만드는 일은 부득이한 상황에서 나온 것입니다. 빙의의 알맞음이 옛 신주에 비해서 미치지 못할 듯하니 새로운 신주를 버리고 옛 신주를 다시 봉안하는 것은 의심 품을 만한 일은 아닌 듯합니다. 추신, 비록 훼손되고 더럽혀졌더라도 빙의한 것이 사라지지 않는 것은 변하지 않는 이치입니다. 어, 이제는 앞에서 살펴보았던 것과 같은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주의 형체가 조금 훼손되고 더럽혀졌더라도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전의 것을 계속 사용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 이유는 겉모습이 상했다고 해서 내면에 빙의한 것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음, 저도 한때는 이 신주를 연구하면서 학자들이 신주의 신이 빙의한다고 하는데 뭐 실제로 그렇게 믿었을까? 그냥 경전에 그렇게 쓰여 있으니까 그 말을 옮겨서 복사 붙여넣기 식으로 사용한 건 아닐까?
아니면 좀 다른 이해 방식이 있진 않을까? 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같이 읽어보셨듯이 도암 이재는 실제로 이 신주에 조상신의 기운이 빙의해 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주의 몸체가 상해도 그거 그대로 사용하게 한 거죠. 어, 심지어 이제는 훼손되고 더럽혀지더라도 빙의한 것이 사라지지 않는 건 변하지 않는 이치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결국 한 번 만든 신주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이상 그 신주에는 신이 계속 깃들어 있다는 게 도암 이재의 생각이었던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런 질문이 또 나올 수 있죠. 어, 이들이 믿었던 신은 실재하는 걸까요? 어, 조선시대 학자들은 천주교인들이 하나님을 믿어 의심치 않듯 조상신을 그렇게 믿어온 걸까요? 저도 아직 이에 대해 공부하는 중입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귀신의 존재를 증명해낼 방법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제 생각 대신 귀신에 대한 율곡 이의 생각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 제사 지내는 까닭은 이치가 있습니다. 사람이 귀가 될 때에 그 죽은 지가 오래지 않으면 정기가 비록 흩어진다곤 하나 즉시 소멸되지 않는지라. 나의 성경, 진실한 마음과 공허한 마음이 조고에 감통할 수 있습니다. 어, 할아버지와 그, 어, 할머니에게 감통을 할 수 있습니다. 조상신에게 감통할 수 있습니다. 이미 흩어진 기는 본래 들음과 봄과 사려함이 없으니 나의 정성으로서 생시의 그 거처를 생각하고 그 웃고 말하던 것을 생각하며 그 마음에 즐기던 바를 생각하고 그 기호하던 바를 생각하면 완연히 그 조상께서 항상 눈앞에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흩어진 기가 이에 또한 모일 수 있으니 공자의 이른바 훈호처창이라는 것이 이에 있지 않겠습니까? 만약 그 세계, 세대가 좀 멀어서 기는 비록 없어졌으나 그 리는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또한 가히 정성으로 감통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 청천백일, 푸른 하늘에 하얀 해가 떠 있을 때에 비가 올 기운이 전혀 없다가 갑자기 먹구름이 모여서 드디어 큰 비를 내리는 것은 비가 올 만한 기운은 없었으나 역시 비가 올 만한 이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율곡 이이의 글 어떠신가요? 이 글을 보면 결국 조상신은 내 마음에 따라서 기가 모여서 보일 수도 있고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증명할 수 있다고 말하기도 혹은 증명할 수 없다고 말하기도 어렵죠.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이는 율곡 이이의 비유가 참 재미있습니다. 지금 하늘을 보세요. 오늘 날씨가 어떤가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그날의 날씨가 맑을 수도 있고 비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자, 어, 율곡 이이의 글처럼 맑은 상황이라고 전제하고 상상을 해볼게요. 날씨가 맑으면 앞으로 비가 내릴 거란 생각이 안 들죠. 그저 푸른 하늘을 바라보면서 아, 날씨 너무 좋다 라고 생각할 뿐입니다. 그런데 날씨는 우리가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어느 순간 갑자기 먹구름이 끼고 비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어, 우리는 관측하지 못했는데 비가 내릴 그 기운이 우리도 모른 채 있었던 거죠. 어, 우리가 눈으로 관측하기 어려웠을 뿐 자연은 보이지 않게 비를 내릴 상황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들의 생각에 조상신은 이런 것이었나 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마치 비가 내릴 기운이 공기 중에 있는 것처럼 남아있는 그런 것. 그렇게 생각하면 어쩌면 실제로 그런 기운이 존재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 생각에 아, 정말 그 조상신이 안착해 있을 이 신주라는 기물이 중요한 거구나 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 생각이 쌓이고 쌓여 신주를 부모님처럼 모시게 된 것이 아닐까요?